필. 야, 개피 하나. 필이야. A 패스 하나. 매점 하나 건 필이야.
엠뷰도 하나 있을 거야.
아,
엠뷰 하나에 체크봐. 엠뷰에 체크.
체크 샷건.
체크야, 체크, 체크.
리벤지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얘네 필이었는데 저거.
받아라. 노즈탄 투척.
리벤지
1, 2, 3, 4.
A 가던가 이거. 브리핑해, 브리핑 좀. A 다운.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불배 보지마, 불배 보지마.
아니 얘네 스나가 다니까 너무 많아서. 스나 있다. A 설대 스나 있다.
내려와, 내려와.
아, 씨발 반샷 맞았어.
자박대, 자박대 스나. 자박대 스나.
A. 아, 씨, 새끼 내리 반지야. 아, 스나 천국이야 이 새끼들. 다 스나야. 스나가
데모필, 데모필.
폭폭 A nice. 대문 하나 더, 대문 하나 더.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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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아니, 둘, 둘, 대문들, 대문들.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A 무적이다, A 무적.
네, B 다운, B 다운.
왼벽 다운.
B 반피.
하나는?
B 안 들어왔어, B 안 들어왔어.
둘 다 핀가?
얘도 P 아니야? 이거 반샷 아니야, 얘?
아니, 아니, 잡았어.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리벤지
머리 둘
어, 중통이야, 형?
삐설 때였거든.
슛! 아, 슛 같이 슛. 슛으로 보네. 형 슛 있다 진짜 조심.
방풀.
그니까 방풀인가 봐. 가만히 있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미션 성공.
나이스.
레드팀 승리.
역시 보그.
쟤 왜 거기 숨어있지?
아, 방풀 시간이 하지.
방풀 다운, 방풀 다운.
방풀 다운, 버러지 다운.
있어? 에론 크레 이거 무기 스나 조심해. 이거 슛 지는 거 스나 조심해야 돼. 지금
감사합니다.
슛에 칼폭 던지고 빼봐 형. 슛에 칼폭 던지고 빼봐.
샷다운. A 가. A 다운이야. A 다운.
가자.
B 가자고.
있을 거야.
앵글 다운, 앵글 밑에 다운. 1문 그래서 1문 보였어. 1문 보였어.
미션 성공.
어디였어?
레드팀 승리.
1문 맞아?
1문.
흰방이랑 로게, 흰방이랑 로게. 흰방, 아, 로게 하나 더.
나는 비에 좀 들렀다 갈게.
나 못 살아.
필이야, 필. 필이야, 필. 라커 소리야, 괜찮아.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B 하나 더 있다. 쓰리깡 더 있다.
리벤지 샷.
에이클.
A에 산타가 있었는데?
에이클이야.
A 들어와도 돼.
어시스트!
언더.
언더. 반지하 조심해. 언더. 왔다. 피따길.
미션 성공. 레드팀
나필. 언더 필이다가.
나 큰 창 얘들아, 큰 창 하나 있어.
나 라커 먹어놨어. 라커 먹어놨어.
저 흑룡만 믿으시라고요.
큰 창이라고?
야나 있어, 큰 창 다운.
필 있어, 필 있어.
야야, 언더인. 언더인에 하나.
A 갔다, A 갔어.
언더인.
A 갔어, A 갔어. 무조건 A 갔어, 이거. 내가 올라왔잖아, A 갔어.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아니 이거 근데 B 가봐 이거. B 가봐 형들. B를 한 명밖에 안 가던데? B 다운. B 하나 갔다. 어디야?
피설할게.
피따길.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내가 롱
머리 이거 1문에서 깠어, 1문에서.
야 머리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두명 걸렸다 이거.
롱설이야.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A 정면 열었다 형들.
나 이거 B 붙는 거.
둘 다 개피. 얘네. 왼쪽 오른쪽 개피.
나 쇼딘만 째고 있어.
둘 다 개피. B입구 하나 개피. A 개피야 그것도. B입구 하나 갔다. 못 잡아 이 새끼들.
이거 안 보여 형.
나 못 잡는다고.
Revenge shot.
똑같은 브레이킹이야 저거. 머리 있어.
이미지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퍼스트 킬.
물 다운.
너무 추워.
Revenge shot.
비설대. 네, 비설대. 비설대.
내가 삐개다 내가 삐.
비설대 간 거 같은데 아닌가? 비설대 간 거 같은데. 사운드 우리야? 뒤에?
크리스마스니까 참는다.
없네? 뭐냐 얘?
안에 버러워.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하나 언더 없래?
상토리 형이 올라가라. 나 크리스라서.
Revenge shot.
알았어, 알았어. 뭐야? 뭐 어디 쪽이야?
방박 조심. A방.
야 언더 같은데 그냥.
승리.
신가?
수류탄 투척!
필, 필. A 하나 필.
뭐야 놀래라 씨.
있다.
더블 킬!
에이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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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클.
뭐야? 얘 피쇼신가봐야. 돼지 싸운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돼지 죽어. 돼지 앉아있어. 내가 도와줄게. 내가 도와줄게 돼지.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근데 이거
나 센 나왔어. 나 센 슛이다.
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
네.
얘네 뭐하냐?